어? 뭔가 남았어. <gasps> 우주인이다, 우주인. 외계인이다. 완전 외계인인데? 기다려. 이별 생물 모두의 힘 가지고 있다고 했지? 그래, 이 행성의 생물이 진화해온 모든 것을. 이 녀석은 잠을 자며 그 힘을 비축해두고 있었나? 농담 아니야. 녀석의 먹이가 되기에 모두 산다는 건. 도망 안 가! 에이라도 도망 안 가. 도망가느니 지겠어. 지지 않아. 에이라의 대지의 생명. 너 이 대지의 생명 달라. 어? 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배경도 달라져. 아. 잠시도 긴장을 놓을 틈이 없어. 일단 회복을 엄청나게 짱짱하게 해주네요. 아이고! 제 마법 안 돼, 제 마법 안 돼. 왼쪽에는 물리, 오른쪽에는 마법 같은데? 혼란은 안 통하죠. 본인의 아이템을 다 갖췄기 때문에 혼란은 먹히지 않습니다. 오, 됐어, 됐어. 어디 갔지? 아, 예. 그건 아니구나. 어? 방어 해제. 아, 잠깐만. 나 지금 뭔가 중요한 걸 본 것 같은데? 가운데 있는 애가, 가운데 있는 애가 코어가 아닌 것 같은데? 명화는 뭔데? 어, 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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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빨리 지나가라. 뭔지 몰라, 무서워. 헐. 아, 반, 반띵하는 거. 아이고. 일단 크로노한테 엘릭서를 시급하게 주고.
파이널 힐. 음, 좋아. 오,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부활시키진 않겠죠? 아, 넌 그런 무서운 짓을 하면 안 돼. 명활은 뭐야? 무섭게. 빨리 힐. 뭘 쓰기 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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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활이 부활이구나. 명활 녀석. 자, 얘부터. 오, 으, 오, 죽었다, 죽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전 지금 죽을 맛이에요. 아, 이게 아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보스인 것 같아요. 배틀을 줘야겠다. 어? 뭐야? 한 방에 죽었어? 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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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아, 나 또, 또. 헐. 아니야, 아니야. 아, 아직, 아직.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아, 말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침착하게 하면 할 수 있어. 아, 엘릭서. 아, 뭐야. 또 죽었네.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엘릭서, 에이라에게. 응. 야, 엘릭서 없었으면 진짜 못했을 듯. 저거 시공전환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응? 아, 그러지 마.
음, 많이 세졌죠? 어? 이번엔 제가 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빨리, 빨리 얘를. 힐! 제 중앙에 있는 애는 먼저 쓰러뜨리면 안 되는 걸. 어휴. 지금 핵심은 지금 오른쪽에, 지금 마지막에 남아있는 애 제가 핵심인 것 같죠? 아, 이거 쓸래. 재밌다. 아, 이제 숨 좀 돌린다. 으. 오, 좋아, 좋아. 아, 정말 쟤는 체력이 몇일까 궁금하네요. 어어어. 뭔데, 뭔데, 뭔데. 회복했다 해제했다가 뭐 하는 거야? 어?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역시 도핑의 위력. 아이템을 모두 크로노에게 몰빵했더니 거의 크로노 혼자서 세계를 구했습니다. 아, 끝이 아니야? 하스스톤 몰라요. 이름만 알아요. 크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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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아, <laughs> 여잔 줄 알았는데. 언제까지 자, 자고 있을 건가? 이제 일어나라! 갑자기 병사가. 집행유예는 끝났다. 이제 형을 집행한다. 성까지 동행하라. 잉?
계속 찾았어, 크로노군. 내 딸을 데려가다니. 아빠 그만! 크로노는 한 게 없어요. 크로노가 한 게 없다고 딸은 말하지만 대신도 그렇게 생각하나? 아니요, 크로노 일행은 중대한 죄를 지었습니다. 무슨 말하는 거예요? 서로 대화하면 알아. 지금까지 성을 나왔던 건 이유가 있어. 사실은 미래를 구했지? 잉? 에? 미래를 구해 우리에게 건강하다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다. 마왕군을 죽였다. 왕국령 육백 년의 세계에 다시 평화가 돌아왔다. 키노. 크루들 공룡인 이겼다. 어, 어떻게 된... 루카. 루카, 데리고 왔구나. 너희들이 큰 사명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가르디아 왕가의 피를 이은 자들이 모두 말씀해 주셨다. 아, 얘네들이 다 한 핏줄에, 한 핏줄의 그건가? 그렇구나. 가르디아 피라니 모두 내 선조나 자손이야? 그럼 키노가 얘네 조상이야? <laughs> 키노하고 에이라가? 어, 평화 타령을 하고 자신 생각밖에 안 한 내가 한심해. 나라를 위해, 이별을 위해 생각해야 했을 때. 아, 승전 퍼레이드다. 세계 구원 히어로를 축복하라. 자, 마루, 마음대로 천년제 최후의 밤을 즐기고 오거라. 와! 퍼레이드. <laughs> 뭔가 전형적인 해피엔딩인데? 음, 정수리 엉덩이네도 오랜만에 본다. 자, 미래를 구한 크로노와 무사히 돌아온 마루디아 공주와 가르디아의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문라이트 퍼레이드! 아, 이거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움직일 수 있나? 는 안 되는 듯? 음, 그러게요. 풍선은 어디서, <laughs> 어디서 왔다가 어디서 사라지는가.
아, 근데 솔직히 보스전 쉬웠는데? <laughs> 내가 길 헤매다가 레벨업을 열심히 했나 보다. 뭔가 큰 위기가 없었어. 나 괜히 긴장했네. 아, 내 손에 밴 식은땀 누가 책임질 거야. 손이 축축해. 그니까요. <laughs> 초중반이 더 어려웠어. 난 거기가 제일 어려웠어. 그 달튼 흑조에서 길 헤맸을 때 거기 <laughs> 그때 정말 우와. 와, 엔딩을 또 아마 이게 첫 번째는 아니고 한 두 번째나 세 번째 정도 되겠지만 엔딩 이렇게 또 보내요. 아, 말 걸 수 있나? 이제 칼이 필요 없는 시대가 온지도 몰라. 대장장이 보슈 사명은 끝나버리지만 이 하늘 바라보고 있으면 그건 어떻게 돼도 잘 되겠지. 한 거의 스무 시간 찍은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찍은 것 같아요. 응, 얘네 루카 엄마 아빠다. 와, 축제에서 먹는 술 좋구만. 크로노야, 아, 크로노야 너도 한잔해. 오늘의 히어로니까 말이야. 이런 밤을 보낼 수 있다니 여보 고마워요. 아, 크로노군 왕에게 들었어. 미국 사람들은 왕한테 존칭이 없네. <laughs> 미래를 구했다며? 루카의 친구가 그런 굉장한 일을 한 사람이라니 자, 자랑하고 싶은 기분인걸? 그러니까 끝까지 말이 없어. 크로노는 어? 뭐야? 위에 올라가 볼까요? 응? 뭐 있어? 아, <laughs> 아, 다들 신났네, 신났어. 어, 여긴 못 가게 막아놨다. 혹시 뭐 여기 막 히든 엔딩 숨어있고 그런 거 아니야? 음, 어, 다 모여있네? 이제 모두들 이별이야. 모두 각자 시대로. 라보스 죽어서 게이트는 약해진다. 게이트 다, 닫히기 전에 안녕이라고 하지 않으면. 그럼 모두 가는 거야? 응. 크로 강했다. 마루도 강했다. 에이라 즐거웠다. 할아버지. 멀고 먼 할아버지. 건강한 애 생산해요. 안 그러면 내가 걱정하니까.
<laughs> 괜찮아, 에이라 건강.
그럼 에이라랑 키노가 결국 마루의 엄청난 까마득한 조상이죠. 그래서? 뭐야 그거? 응? 뭐? 뭐? 키노 바보. 자, 에이라들 간다.
음, 안녕, 에이라. 바쁘군. 자기 손주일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보고만 있을 순 없지. 자, 임금님, 리레님이 기다립니다. 우리도 돌아갑시다. 어, 안녕. 카이씨. 어, 카이 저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는 게 이게 마지막이야? 이별에 많은 말은 필요 없지. 그래, 말로는 끝나지 않지. 응, 눈 감았어. 아! <laughs> 다행이야. 공주님 키스로 모습, 공주님 키스로 모습 원래로 돌아오는 게 해피엔드 정석이잖아? 아, 어, 마왕. 쟤는 어디로 돌아가는 거야? 아, 자기 누나 찾으러? 사라를 찾을 거야? 크, 아무 말 않고 떠나네요. 갈 때도 상남자다. 루카, 저도 미래에서 건강히 있겠습니다. 왜 그래, 루카? 로보와의 이별은... 음, 역시 알고 계셨군요. 무슨 말? 로보는 폐허가 된 미래에서 태어났어. 하지만 우리가 라보스를 쓰러뜨려서 미래는 밝아질 거야. 아, 한마디로 새로운 미래에서는 로보의 존재는... 그런 일 없습니다. 분명 새로운 미래에서도 저는... 음, 로보 바보. 슬프면 솔직히 슬퍼해봐. 내가 오히려 더 슬퍼지잖아. 그런 배려심을 가르쳐준 것도 루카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베르베르. 울지마, 루카. 새로운 미래에도 로보는 분명 다시 태어나올 거야. 음, 안녕, 히. 어, 오일로 <laughs> 눈이 흐려졌대. 아, 같이 살면 안 돼, 그럼? 예전에 내가 한 말 기억해? 응, 죽을 때 보는 추억의 이야기. 이, 이제 이 사람은 살아났나 봐. 응, 느끼고 있어. 그 사람 숨결을. 누구? 아, 실버드 부수려고? 실버드도 부수는 게 좋겠어. 이제 만날 수 없게 되겠지만.
이봐, 이봐, 돌아와. 거봐, 크로노. 네가 자리를 피하니 모두 도망가 버렸잖아. 크로노 엄마죠? 어? 이거... 헐. <laughs> 큰일 났어, 크로노. 이제 게이트는 열리지 않아. 어떻게 할래? 이런, 따라갈 수밖에. 따라가다니 게이트는 이제... 설마 루카... 타임머신이 있잖아. <laughs> 얘네 기쁘, 기쁜데 오히려. <laughs> 마루디아님 이런 곳에 임금님이 부르십니다. 응? 움직일 수 있는데? 뭐야? 난 기쁘다. 더 이상 네가 멀리 갈 일이 없으니까. <laughs> 아직 그 기쁨은 <laughs> 접어두시는 게. 마루디아, 이날을 기념해 내가 선물을 준비했다. 어, 종이다. 자, 이쁘지? 마루디아의 종이다. 좋은 소리가 나는군. 오, 마루, 어디 갔냐? 어이, 누가 도와줘. 고마워. 하지만 나 가만히 있을 수 없어. <laughs> 저들 버려두고 가는 거야? 불쌍해. 아빠 불쌍해. 임금님, 제때 완성했습니다. 한방 발사를. 아니, 다반, 지금은 때가 아니야. 아랑곳 않고. 다들 왕은 안중에도 없어. 끝났죠? 어, 캐릭터 디자인 쿠리야마 아키라. 아, 미츠다 요시노리, 노부오, 아, 우에마츠 노부오 이 두 사람이 스퀘어 에닉스 거장의 음악 프로듀서죠. 와, 진짜 끝냈네요. <laughs> 아니 근데 혼자 진짜 혼자서만 하던 게임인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봐주는 앞에서 하다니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음, 이미 본 엔딩인데 또 감동 철철 흐르기도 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와, 엔딩, 그 뒤에 뭐 있던가? 이제 Chrono Trigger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게임이 멀티 엔딩이에요. 처음에도 말했지만. 근데 멀티 엔딩 이제 보는 방법은 이 회차를 시작해서 그 스토리 곳곳에 라보스를 만날 수 있는 분기점이 있거든요. 처, 최초 플레이랑은 다르게 그 분기점, 어떤 분기점에서 라보스를 만나서 해치우는지에 따라 다양한 엔딩이 나와요. 엔딩 몇 개더라? 열 개는 넘을걸? 음. 그래서 이 회차를 하면은, 이 회차를 해서 또 차례대로 플레이하다 보면은 이제 엔딩을 여러 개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방금 마왕 나왔었어. 음. 근데 뭐, 여기서 이제 이 회차까지 할 순 없고, 어차피 스토리 진행이나 이런 건 다 똑같으니까. 아, 근데 대신에 다른 점이, 이제 엔딩 보고 새로 시작하기 누르면은, 그, 애들, 얘네들 status가 지금 상태 그대로 나와요. 레벨 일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더 수월하게 깰 수가 있죠. 이 회차일 때는. 아마 아이템도 그대로던가? 기억이 안 난다. 음, 전부 다 지금 능력치가 다 계승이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파티 생기기 전에 크로노 혼자서 라보스를 깨는 것도 가능해요. 이제 그렇게 깨면은 또 다른 엔딩이 나오고. 음, 어, 지구다. 음, 근데 나도 멀티 엔딩 전부는 다 안 봤던 것 같아. <laughs> 두 번째 플레이하려니까 힘들어서. 어, 엔딩 여러 가지 있는데 주로 어느, 어느 시대에서 그 라보스를 해치웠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관련된 엔딩이 나오더라고요. 막 엔딩 중에 제작자들, 마- 제작자들 만나서 막 후일담 들어보는 그런 엔딩도 있었어. 아, 이거 계속 기다리면 뒤에 뭐가 있나? 아, 근데 마지막 던전 되게 길었죠. 보스전까지 포함해서. 거의 <laughs> 두 시간 넘게 이것만 했는데? 중간에는 새로운 게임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럴 시간은 음, 없겠네요. 시간이 애매해. 오, The End. 끝?
응? 아무것도 안 되나? 저 지금 열심히 키를 누르고 있긴 한데. 그렇네요. 와, 저희 최초의 겜방 <laughs> 크로노 그 시작을 함께한 크로노 트리거가 끝났습니다. 근데 나 여기서 뭐 해야 되니? 스킵 눌러볼까? 아, 이 음악 <laughs> 지금 열심히 스킵 누르는 중. 음악 끝나면 뭐가 나오나? 음, 스타트 키도 안 먹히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음, <laughs> 잠깐만요. 아, 여기 떴죠? 플러스 새 게임. 이게 이 회차 그 진행할 수 있는 루트예요. 이걸 누르면 안 되고 이거를 눌러야 이제 능력치가 다 계승되면서 다른 엔딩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거는 혹시 뭐 시간 나시면 궁금하면 각자 해보시는 걸로 하고, 혹시나 뭐 <laughs> 세이브 파일 이런 거 필요하시면 드릴게요. <laughs> 뭐 혹시나 해보고 싶으시면 세이브 파일로, 제가 한 세이브 파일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지도. 아무튼 크로노 트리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축하해 나 자신.